궁금한 게 있어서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결혼 사진 보니까 뭐 그때는 지금보다는 좀 그래도 네, 체중이 덜 나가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때가 실례지만 몇 킬로그램 정도였을까요?
그때가 그때가 한 백십, 백이십?
네, 네.
네.
그러면 그때에 비해서 지금 한 체중이 어느 정도나 느신 걸까요?
어, 지금은 제가 몸무게를 안 재봐가지고.
아, 안 재보셨어요?
예, 예.
어, 네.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좀 더 찐 것 같아요. 한 삼십, 저도 한 삼, 사십 킬로그램 찐 것 같아요.
삼, 사십 킬로그램.
예.
네. 혹시 지금 뭐 드시고 있는 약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세요?
지금 혈압이 있고 갑상선이 있고 간, 지방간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건강상의 문제가 좀 있으십니까? 어, 네.
그래서 지금 그 세 가지 약을 지금 먹고 있는데 당뇨가 또 의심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네. 음, 음.
이제 사십 대니까 스스로 이제 관리 좀 해야 되겠다.
음.
그런 마음을 지금 먹고 있죠.
뭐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고혈압하고 당뇨는 어, 체중이 증가되는 것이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프로, 프로그램 이제 다 해결 방법 다 찾으면 이제 아내랑 같이 이제 운동 더 많이 하고 노력을 이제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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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분을 이렇게 보면 그냥 이렇게 얼핏 보면 굉장히 어, 평화롭고 네, 서로 갈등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요. 근데 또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걸 보면 사실 각자의 의견이 잘 전달이 되고 또 이렇게 마음이 잘 전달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어, 너무 독특해요. 이게
네.
그 부분 때문에 의견 충돌이 가끔 났어요.
진짜 소통이 되는 듯 하면서 안 돼.
네, 네. 네, 그래서 늘 보면
음, 맞아.
네.
대화가 늘 제자리에서 맴돌아요.
맞아요.
늘 같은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네.
어, 그 이제 남편분은 아내를 굉장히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걱정을 하셔서 그 걱정되는 부분에 계속 그 남편분의 의견을 계속 아내한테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아내분은 이제 본인의 생각이 분명히 있으세요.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남편의 의견을 대체로 그냥 수용하는, 그리고 알았어 하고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마시더라고요. 어쨌든 이 두 분의 대화의 패턴을 봤을 때는 남편분이 주로 설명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거보다는 좀 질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또 약간 그거는 문제야. 뭐 이렇게 약간 지적하기보다는 네, 뭐 약간 공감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